안녕하세요. 이쁜화분입니다. 네, 오늘은 아침에 오전에 일찍 찍어요. <laughs> 많이 추워요. 그죠? 많이 춥고, 또 비행기 또 훈련 중인가 본데요. 비행기 지나갑니다. 아침에 엄청 추웠어요. 나와서 오돌오돌 떨면서 난로 켜고 그러면서도 날씨는 역시 매섭고 아주 차갑습니다. 고양이들, 바깥에 고양이들, 강아지들, 물들도 꽁꽁 다 얼었어요. 추워요. <laughs> 오늘은 이제 추운 가운데 또 이렇게 지천 오늘 이틀째 또 남아있는 아이들 이렇게 모아 모아서 오늘도 지천 또 작은 아이들 덤까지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세요. 네, 첫 번째 아이예요. 첫 번째는 절구분, 이렇게 생긴 절구분입니다. 절구분 여기 다 조각이죠? 다 조각으로 되어 있고 위에는 또 테두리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쁜 요런 아이입니다. 색상 빨간색이죠? 지천요라고 되어 있고 안에는 속이 이렇게 깊어요. 두 가지 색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먹이 쑥 들어가죠? 제가 뭐 집어넣는 신용 같은 걸 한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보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 여기 14.5cm, 14.5에 14가 살짝 넘고 높이 16.5cm, 여기도 16.5cm 나갑니다. 요 아이 두 개예요. 개당 5만원. 5만원이니까 개당 5만원이 아니라 세트 5만원. 네, 하나에 25,000원씩 두 개 5만원이고요. 요 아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15,000원 하는 절구분이죠. 이렇게 해서 요 아이까지 이렇게 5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예쁘죠? 그래서 요 아이 또 사이즈 볼게요. 여기도 11cm, 높이 14cm 나갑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아이 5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두 번째는 요렇게 그린색으로 되어 있는 절구분입니다. 이렇게 조각이 또 사선으로 살짝 이렇게 멋들어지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이 아이도 25,000원 하는 절구분입니다. 여기 창심문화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여기 국민이도 예쁘고 여기 해놓으시면 이렇게 키가 있기 때문에 뒤쪽에 이렇게 세워 놓으셔도 아주 예쁘답니다. 14cm, 16.5, 또 여기 14, 14예요. 16.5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개당 25,000원씩 두 개 하니까 5만원이고 5만원에 또 이 아이도 하나 남아 있어요. 조각으로 되어 있는 절구분입니다. 이 아이 요렇게 예쁘지요? 이 아이 넣어 드릴게요. 이것도 15,000원입니다. 11cm 곱하기 13이 살짝 부족해요. 네, 이 아이 요렇게 해서 5만원에 3개. 네, 얼른 데려가세요.
네, 세 번째 아이는 엉덩이분입니다. 세 번째 아이는 엉덩이분인데 색깔이 다 달라요. 요렇게 하나씩 다 나왔습니다. 요런 아이 색상, 또 요렇게 붉은색이죠? 요렇게 예쁘게 돼 있고, 다 보시면 여기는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예쁘죠? 보라와 오렌지색, 여기는 감색과 또 그린색. 이 아이는 개당 12,000원 하는 아이죠. 네, 여기 11.5cm 한번 다 볼게요. 11.5에서 12. 또 우리 감색깔 11.5, 조금 더 입구가 크고요. 12cm 나갑니다. 네, 요런 아이들 쭉 6개 개당 12,000원. 여기도 11.5예요. 11.5에서 12.5cm를 할까요? 조금 높은 아이입니다. 6개, 6개 몽땅 5개 가격이죠. 이 아이는 하나는 더 올라갈게요. 6만원에 6개, 그죠? 하나에 12,000원인데 5개 계산하고 하나는 덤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엉덩이분 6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도 엉덩이분이에요. 요렇게 세 가지가 조각, 밑에는 그린색, 이렇게 6개 이렇게 한번 맞춰봤습니다. 네, 이 사이즈도 뭐 11에서 11.5죠. 높이 12.5cm. 핑크색 한번 높이 볼까요? 네, 12cm 나가고요. 이 아이도 그린색 11에 여기 12.5, 네, 12보다 조금 높습니다. 약간 커 보이죠? 네, 이 아이들 엉덩이분 조각 3개에 그린 3개. 네, 요렇게 해서 하나에 12,000원. 요렇게 하면 72,000원이죠. 네, 6만원에 5개 가격에, 5개 가격에 네 번째 아이 6만원에 엉덩이 분 보내드립니다. 다섯 번째 아이입니다. 다섯 번째 아이는 이렇게 단풍이 그려져 있는 달항아리예요. 이렇게 조각을 해서 밑에 이렇게 넣었네요. 이렇게 아주 섬세한 단풍입니다. 어디 단풍일까요? 그죠? 아, 흔들바위 있는 단풍인지 내장산 단풍인지 너무너무 예뻐요. 네, 요런 아이들 3개 25,000원 하는 달항아리입니다. 이렇게 내경을 보니까 13이 나오고요. 높이 18.5cm입니다. 18.5cm. 또 여기도 내경도 13, 또 여기 18.5, 다 똑같이 18.5cm 나오면서 25,000원씩 3개. 그러면 75,000원에 여기는 또 하나 남아있는 아이가 있어요. 요 아이입니다. 여기는 절구분이죠. 절구분 입구가 좀 다르죠. 절구분 꽃그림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25,000원 아이인데 또 이렇게 14.5cm, 높이 15.5예요. 그래서 이렇게 요 아이에게 하나를 달항아리에 꽃그림으로 같이 25,000원 우리 요 아이를 덤으로 올려드립니다. 네, 다섯 번째 75,000원에 네 아이 데려가세요.
네, 이번에도 조각분 다랑아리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아, 멋있죠? 동글동글 안에 다리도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노란색과 여기 빨간색 두 아이 남아 있습니다. 개당 25,000원이죠. 네, 사이즈가 13이에요. 내경 13에 한 17.5cm. 네, 이 아이도 13 나오면서 높이는 네, 17.5에서 18 사이입니다. 안으로 말려 들어가서 정확하게는 그래요. 그래서 이 아이도 개당 25,000원씩 두 개 하니까 5만원에 이 아이는 요렇게 이 아이입니다. 동글동글한 동구리분이죠. 동구리분 두 개. 요렇게 두 개. 여기 살짝씩 거품이 좀 터졌어요. 이 아이 두 개를 선물 드릴게요. 이 아이는 요렇게 보면 8.5cm 내경입니다. 내경 여기는 9cm 조금 차이 있네요. 여기도 11cm, 높이는 10.5에서 11cm 나옵니다. 요 두 개 5만원에 요 아이 두 개 가져가서 같이 세팅해 보세요. 여섯 번째 5만원입니다. 네, 요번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생긴 아이들을 하나씩 보여드리죠. 여기 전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모양은 이렇게 아우 예쁘죠. 아주 깨끗해요. 깨끗한 아이들 이렇게 보이시죠? 아, 손 시려서 장갑을 꼈습니다. 요 안에 이렇게 이만큼의 차지, 그죠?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하면 끝에서 끝은 17.5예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하면 내경은 13cm, 13 곱하기 15.5예요. 이렇게 해서 요 두 아이, 이 아이가 7번, 요 빨간색과 주황색은 7번, 파란색과 보라색이 8번입니다. 우리 8번도 17cm, 여기도 17cm 나옵니다. 높이 16에서 16.5, 여기는 15.5. 이 아이가 조금 더 크네요, 파란색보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보면 이렇게 다 조각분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가 있고, 보라색도 아 예쁘죠? 보라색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25,000원. 그래서 7번, 8번이에요. 7번, 8번. 또 헷갈릴까봐 또 써서 붙여 놓을게요. 네, 여기에 7번, 또 이렇게 8번 이렇게 해서 여기에는 5만원인데 어떤 아이를 드리냐면 요런 아이 드려요. 똑같아요. 동글동글한 분들입니다. 이렇게 아이고 8번 아이 드려야 되겠네. 그죠? 그래서 여기 요런 아이 두 개씩을 여기도 두 개, 또 여기도 두 개 이렇게 드릴게요. 그래서 5만원에 만원 하는 아이 두 개 갑니다. 여기도 또 5만원에 이 아이 두 개 갑니다. 네, 그래서 7번, 8번 5만원씩 데려가세요.
아홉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도 이렇게 생긴 절구분이에요. 이 아이 이렇게 또 생겨 있네요. 뭐라죠? 주황색, 주황색에 또 이 아이는 빨간색에 이렇게 두 개 되어 있습니다. 절구분 5만원씩이죠. 5만원, 25,000원씩 두 개, 5만원. 이 아이도 이렇게 15cm. 또 여기도 14 조금 넘어 15, 14.5, 14.5면 저렇게 한번 내경 볼게요. 13입니다. 여기도 13 살짝 넘어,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16.5, 여기도 16.5 나옵니다. 아홉 번째 아이예요. 요거는 아홉 번째 아이인데 아홉 번째 절구분 색상이에요. 두 개. 그래서 이 아이도 9번을 붙이면서 이 아이도 여기 두 개. 이렇게 만원짜리 두 개가 갑니다. 5만원에. 5만원에 만원짜리 두 개 이렇게 세트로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이 아이도 사이즈 이렇게 보면 9.5cm, 8cm, 8 곱하기 11 내경. 네, 아홉 번째 5만원에 보내드려요. 네, 이번에는 한꺼번에 올렸어요. 한꺼번에. 그래 보시면 10번, 11번, 12번, 10번, 11번, 12번 이렇게 해서 요 보라색 이 아이가 10번입니다. 요 그린색이 11번이죠. 네, 요 밑에 또 노란색이 12번으로 해서 똑같은 사이즈예요. 한꺼번에 창문 올려봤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주황색에 이렇게 보라색 이 아이가 10번, 또 이 아이가 이렇게 두 개 그린색입니다. 그린색 이렇게 생겼죠? 이 아이가 11번. 여기는 빨간색이에요. 노란색이에요. 귤색이죠? 네, 이 아이가 12번입니다. 여기는 창 25,000원 하는 사이즈 창분이에요. 이거는 20.5cm 나갑니다. 20.5에 높이 15.5cm, 15.5. 또 우리 그린색 하나씩만 볼게요. 네, 여기도 20.5에 네, 15.5cm. 네, 여기 이제 빨간색 색상 예쁘죠? 네, 이 아이 요는 조금 작으네요. 20cm입니다. 20 곱하기 15.5, 16이 살짝 안 되고 이 아이는 20.5cm. 이 아이도 잠깐만요. 이 아이도 조금 부족한가요? 좀 작아 보이죠? 네, 20cm예요. 이렇게 하면 15cm 살짝 높고 요 두 아이가, 요 아이가 조금 더 작고 여기 빨간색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25,000원, 25,000원, 5만원이죠. 네, 10번, 11번, 12번 다 5만원이에요. 5만원에는 어떤 아이가 가나요? 똑같이 요런 아이 하나씩 갑니다. 두 개, 두 개 가는 거죠. 요렇게 만원짜리 두 개 가죠. 또 여기도 이렇게 만원짜리 두 개 가죠. 여기도 이렇게 다 두 개씩, 두 개씩 다 올려서 보내드릴게요. 네, 이 아이들 창분입니다. 너무 예쁜 창분 이 아이들밖에 없어요. 세트 두 개에 5만원, 5만원, 5만원. 이래서 각각 5만원씩 번호대로 보내드립니다. 네, 요번 아이는 13번 아이예요. 13번 아이. 여기는 이제 13번에 75,000원 나갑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하나가 덤이 나가는 거겠죠? 어떤 걸 덤을 드릴까요? 그거는 편하신 대로. <laughs> 네, 이 아이 볼게요. 이렇게 오렌지 색상. 이렇게 하면 17.5cm에 여기 16이 나가고요. 또 우리 빨간색 이렇게 예쁘죠? 17.5. 자, 우리 또 보라색 17.5. 여기도 17.5 조금 넘어요. 그래서 높이 거의 15에서 16, 15.5cm, 16. 여기는 15.5 요 사이즈입니다. 요런 아이들이에요. 예쁘죠? 요렇게 생긴 아이 안에 보시고 요렇게 전이 바깥으로 이만큼의 여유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당 25,000원이면 4개면 10만원이죠. 10만원인데 하나 더 몰려드려서 75,000원에 13번째 아이입니다. 네, 14번째입니다. 14번째는 요렇게 예쁜 아이예요. 보라색 굽이 있죠? 가격 진짜 괜찮아요. 요런 아이가 2만원이면 어디 가서 뭐 그죠? 골라보지 못하죠? 요렇게 예뻐요. 요 아이가 요렇게 해서 2만원씩 6만원. 사이즈 볼게요. 13cm예요. 13.5. 또 여기도 13.5 조금 더 나갑니다. 높이도 13.5cm 나갑니다. 또 여기 13.5예요. 똑같아요. 사이즈는. 그래서 13.5 요렇게 나가는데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 아이는 3개 6만원에 드리면서 요 아이 하나를 더 올려드릴까요? 똑같은 2만원인데 색상이 감색깔입니다. 이렇게 딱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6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15번째 아이. 이 아이는 앞에 보셨던 아이보다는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차이 많이 나죠? 네, 이 아이가 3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3만원 하는 아이들. 네, 색상 한번 또 이렇게 감색이에요. 15cm. 또 여기도 15.
네, 여기도 15가 살짝 넘습니다. 15.5cm 크지요? 네, 높이도 15cm, 이 아이는 14.5, 얘가 조금 더 커요. 얘도 15cm입니다. 여기 3개 이렇게 여기다 창이나 군생들 이렇게 심어보세요. 정말 색깔도 너무 이쁘고 너무 깨끗해요. 요런 거는 예쁘죠? 그래서 요 아이에게 하나씩 심고 요 아이 하나 남는 아이 더 올려드려요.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15cm에 네, 15cm 나옵니다. 요 아이 똑같은 요거랑 세트죠? 이렇게 해서 선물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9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요 아이들 또 예쁘죠? 다 창분입니다. 창분 16번, 17번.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하나하나 하나 색상이 다 달라요. 16번째. 근데 17번째는 보라 2개, 주황색 2개입니다. 이렇게 색상 있죠? 구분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따로 보여드립니다. 여기 이렇게 하면 얼마가 나오죠? 15.5cm예요. 내경 15.5에 높이 13cm 나옵니다. 요 색상별로 쫙 있는 아이는 16번 두 개 두 개 있어요. 요 아이는 두 개 두 개 있는 아이는 또 보여드리고, 여기도 15.5cm에 네, 13 살짝 넘습니다. 요런 아이 약간의 0.5 오차는 있어요. 보라색하고 예쁘죠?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 각각 색깔 구분하시고 여기는 두 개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세팅을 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대로. 여기 창심은 참 예쁘죠? 요 안에 하얀 백자입니다. 요거 비싼 거 아시죠? 이렇게 해서 16번, 17번 75,000원씩 데려가세요. 네, 18번째 아이예요. 18번째 아이는 뭔가 좀 다르죠? 이 아이가 모아모아 코너입니다. 요거 두 개는 같아요. 색상이. 요건 또 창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세 개를 요거 보이세요? 요거 13cm인데 14. 요 아이가 2만원. 또 여기는 다랑아리예요. 작은 다랑아리. 요 아이 2만원입니다. 그러면 또 얼마일까요? 11. 11 곱하기 16. 2만원, 2만원, 4만원이죠. 네, 요 창분이에요. 창분 17.5cm, 높이 13.5에서 14. 요 아이 하나, 요거는 25,000원인데 그러면 4만원, 25,000원, 65,000원이죠. 요 세트는 5만원에, 5만원에 18번째 요렇게 모았다 해서 5만원에 18번째 아이 보내드립니다. 19번째 여기는 어떤 아이일까요? 이렇게 생긴 동그리 분이에요. 동글동글하죠? 네, 살짝 밤색이 나면서 별이에요. 밤하늘에 별이 반짝반짝 하는 아이. 네, 요거는 개당 10,000원입니다. 10,000원인데 요 사이즈가 참 좋아요. 좋아서 여기는 적당한 작은 창들도 좋고요. 군생들 예쁘고 작은 군생들 잎꽂이에서 해놓는 아이들, 또 여기에 국민이도 해놓으면 참 예뻐요. 이 아이 11cm입니다. 제가 오늘은 추워서 밤에 애들을 내비두면 얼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가 너무 무겁고 힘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무 아이도 안 데리고 왔어요. 안 데리고 오고 여기 큼지막한 아이 두 개 11달짜리입니다. 한번 이 아이도 살짝 땡김질 하셔서 한번 보세요. 구경하세요. 네, 여기 11cm입니다. 11cm. 이렇게 보시면 11에 11cm 나오는 아이들 6개, 만원짜리 6개면 6만원이죠. 6개를 5만원에, 19번째 5만원에 데려가세요. 20번째 아이입니다. 20번째 아이는 이렇게 생긴 짙은 블루색이에요. 저 보이시죠? 빨간 모자 쓰고 있는 아이. <laughs> 그죠? 요렇게 색상, 또 요 아이도 같은 아이. 네, 여기는 줄이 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가 25,000원씩, 25,000원 하는 아이 두 개, 두 개인데 괜찮죠? 요 아이 또 사이즈 한번 볼게요. 15에 내경이 15, 14. 15 곱하기 여기 15 곱하기 여기도 15cm입니다. 이 아이가 살짝 더 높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두 개 5만원에 또 이 아이 두 개를 드릴게요. 이렇게 5만원, 만원짜리 두 개죠. 만원짜리 두 개 하는 아이를 여기다 이렇게 올려서 또 두 개도 세트로 하시고 요 두 개도 하시고 이렇게 데려가시라고. 또 이 아이도 한번 보면 또 8.5에 네, 11.5cm 나가는 아이예요. 이렇게 세트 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21번째입니다. 21번째 예쁜 아이, 색상 참 그죠? 요렇게 너무 깨끗하죠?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런 아이 여기 딱 보면 주름 딱 들어가 있죠? 이렇게 해놓고 밑에 지천 요 아이도래요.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 요런 아이 두 개예요. 모양을 보세요. 이렇게 똑같이 위 안에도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또 이 아이는 얼마 나갈까요? 16.5cm예요. 외경 16.5에 높이 15cm. 또 여기도 이 아이는 조금 더 커요. 17입니다. 17에 15cm예요. 이 아이가 조금 더 작아 보였죠? 네, 16.5니까 0.5cm 차이 납니다. 키는 같아요. 25,000원, 25,000원, 두 개 5만원. 21번째 5만원에 똑같이 이 아이도 여기 두 개 드릴게요. 여기는 콩분이 아니에요. 이 아이는 콩분이라 표현하기는 너무나 큰 아이입니다. 네, 요 사이즈 아까 얼마 나갔죠? 이렇게 하면은 9.5cm 나가고 내경이 8이었어요. 8 곱하기 11.
요 아이 두 개 이렇게 덤을 올려서 만원 만원이죠. 5만원에 2만원이 덤을 갑니다. 이렇게 요 세트도 21번째, 예, 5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22번째 아이입니다. 22번째는 요렇게, 네, 밤에 별이 똑똑 떨어지죠? 네, 별이 똑똑 떨어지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생김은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크지요? 네, 3만원. 또 이 아이 25,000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반짝반짝 별빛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 아이가 두 개예요. 이렇게 반짝반짝하죠? 이렇게, 아이고, 반짝반짝 두 개. 이렇게 하면 얼마냐? 25,000원, 55,000원, 5만원에 8만원이에요. 여기 22번째 아이는 8만원 세트입니다. 이렇게 볼게요. 내경 17.5cm 크게 나오죠? 13.5예요. 25,000원 하는 아이. 여기는 15, 15 곱하기 15. 또 이 아이도 17.5. 이 아이 조금 더 큰가요? 이렇게 보니까 18cm 나옵니다. 내경이 얘보다 조금 커요. 네, 14, 13.5. 이 아이는 8만원입니다. 두 개 25,000원, 25,000원, 5만원하고 3만원. 8만원에 여기에는 어떤 아이를 드리냐면 큼지막한 아이 하나 드리죠. 네, 여기 3만원 창이에요. 크죠? 큰데 여기에 약간 유약이 흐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그런데 요렇게 돌려놓으면 아니 보이지요? 네, 이거는 이제 3만원 하는 아이 사이즈 크기입니다. 아주 크죠? 얼마냐? 20.5cm예요. 내경이 20.5에 높이가 이 아이도 15cm로 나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큰 아이인데 뭐 깊이 뒤에까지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돌리면 안 보이죠? 그래서 이 아이 이렇게 올려서 8만원에 22번째 아이 보내드립니다. 네, 23번째 아이예요. 이 아이도 이쁘죠? 이렇게 파란색 이렇게 굽이 이렇게 다 되어 있는 아이들, 높이도 좋고, 그죠? 이렇게 이 아이는 빨간색 두 개에 파란색 하나입니다. 이 아이는 얼마냐? 각 3만원씩이죠? 3만원 하는 아이 15.5cm 내경. 네, 여기 15cm 살짝 넘습니다. 또 여기 빨간색, 요거 이쁘죠? 색상 참 고와요. 이렇게 15cm예요. 높이 15, 얘는 좀 더 나가요. 16 볼까요? 15.5에서 16 사이. 많이 높으죠? 네, 여기도 15cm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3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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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만원 세트에 어떤 아이를 드려볼까 하면 똑같은 3만원인데 이 아이가 하나 남아요. 이렇게 남는 아이, 오늘 지천 마지막 이렇게 이제 남아있는 아이들 모아서 보내드립니다. 요때 이제 또 준비하시는 것도 센스, 그죠? 네, 이렇게 이 아이 조각으로 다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또 전도 넓죠? 이렇게 18cm에 내경은 한 14 정도. 근데 이 아이가 여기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까지 중마사 딱 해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조각 그림 자체도 예뻐요. 이 아이 여기다 이렇게 올려서 9만원에 이 아이는 네, 23번째 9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어제 남은 아이들이에요. 6만원. 여기 2만원이죠? 2만원. 요렇게 생긴 아이. 아, 귀여워요. 13.5cm예요. 높이 13.5. 요렇게 생긴 아이. 아, 여기도 창 나란히 심어보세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딱 똑같이 네 아이. 그럼 얼마예요? 8만원이죠? 8만원인데 여기도 13.5 곱하기 13.5. 이 아이는 하나가 덤으로 갑니다. 그래서 6만원. 6만원에 네 아이. 6만원이죠? 이렇게 하나 더 드려서 24번째 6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25번째 아이입니다. 25번째 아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laughs> 이런 아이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여기가 다랑아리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이렇게 예쁜 아이 25,000원입니다. 25,000원에 새 아이면 75,000원이죠. 75,000원. 네, 여기 13. 네, 여기는 12.7 정도 약간 오차 있어요. 여기도 13입니다. 높이 네, 18cm 볼게요. 네, 18cm 봅니다. 25,000원, 25,000원 이렇게 하면 75,000원에 70,000원에 제 똑같은 아이예요. 똑같은 아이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4개죠. 10만원인데 75,000원에 25번째 아이 데려가세요. 네, 26번째 오늘 요 아이가 오늘은 마지막입니다. 여기 17, 네, 여기도 17, 여기도 17cm 나가고요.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요렇게 전이 이만큼 있죠. 주목도 이만큼 들어가죠. 높이 요런 아이예요. 색상 참 고급스러운 아이죠. 여기 17cm 였었죠. 여기 네, 17 곱하기 16, 여기는 15.5 조금 낮고요. 여기는 16cm입니다. 그러면 25,000원이니까 75,000원에 똑같은 아이. 네, 오늘은 똑같은 아이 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4개에 75,000원. 멋지죠? 여기다 딱 심어보세요. 전이 있어서 뭐를 심어놔도 훨씬 돋보일 것 같아요. 네, 요런 아이 이렇게 해서 26번째 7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 12월 오늘 5일이죠. 월요일. 12월 월요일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 좀 낮에 좀 따뜻해질까요? 지금 햇살이 좀 퍼지니까 많이 추웠습니다. 네, 머플러 꼭 잊지 말고 목에 두르고 나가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